안녕하십니까. 꿈과 꿈이 다양한 만큼 더 많은 체험 기회가 아, 잠깐만. 체험 기회가 제공된다면 학생들에게 진로를 찾는 데 풍부한 도움이 될 텐데요. 그래서 오늘 저는 행, 경남 행복마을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
이 제빵 체험을 하면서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?
이 체험으로 인해 저는 제빵에 대한 지식과 맛있는 빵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실제로 체험해보니까 어떤가요?
목공이 많이 어려운데 재밌어서 좀 친구들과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특히 재밌는 활동은 무엇인가요?
이제 톱질을 하고 목공풀을 붙이고 끼우고 하는 작업이 제일 재밌습니다.
지금 여기서는 무슨 수업을 하고 있어요?
도예에 관한 <laughs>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.
도예 수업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제가 만들기를 좋아해서 골랐습니다.
단순한 직업 체험이 아닌 꾸준하고 청, 심도 깊게 진로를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 친구들은 미래를 이끌어 나갈 인재로 한 발 한 발 꿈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구암중학교 기자 정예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